안녕하세요. 지피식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카메라 프로모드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 텐데요. 프로모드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본 기능에 대해서만 좀 가볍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ISO나 조리개 이런 것들을 배우기 위해서는 프로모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갤럭시하고 아이폰 프로모드를 두 가지를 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를 먼저 보여드릴 거고 후반부에 아이폰 프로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 아이폰은 프로모드가 따로 나와 있는데 예전 아이폰들은 프로모드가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갤럭시 중에도 예전 갤럭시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앱을 다운받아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요 갤럭시 S20 플러스 버전 먼저 프로모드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모드를 사용하시려면 일단 카메라로 들어가셔야겠죠? 자, 카메라로 들어갔고요. 카메라에 들어가시면 요 아래쪽에 보시면 싱글 테이크, 사진, 동영상, 더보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눌러주시면요. 요 위쪽에 보면 하나, 둘, 가운데 프로라고 되어 있는 조리개 모양이 있죠. 조리개가 뭔지 모르시나요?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보시면 돼요. 프로라고 써 있죠. 한글로 써 있으니까 누구나 읽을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영어로 써 있다면 영어를 아시는 분일 테니까 프로모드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로모드로 입장. 자, 프로모드로 들어가시면 일단 우리가 프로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요 맨 아랫부분에 지금 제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초기화, ISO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쭉 요렇게 맨 아랫부분에 있는 거, 요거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저 위에 있는 것들도 있는데 저 위에 있는 설정, 기타, 시간, 세팅, 나머지 저 위에 있는 것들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요 아래에 있는 것부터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볼게요. 자, 여기 맨 앞에 보시면 초기화라고 돼 있죠. 이 초기화는 필요가 없습니다. 초기화는 어차피 처음 상태 그대로 되돌린다 라는 말이니까 그냥 초기화는 잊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초기화는 어떻게 한다? 머릿속에서 초기화 시켜버리십시오. 자, 초기화는 초기화 시키시고, 자, 두 번째 ISO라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 ISO 딱 눌러보시면 숫자가 나옵니다. 보통 저는 50부터 시작을 하는데 제 거보다 조금 더 최근에 나온 휴대폰 카메라들이 아마 25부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대략 25나 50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숫자는 적으면 적을수록 사물의 표현을 정확하게 해준다. 그런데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거는 차근차근 배워가시면 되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숫자가 낮으면 어둡고 숫자가 높아지면 밝아진다. 지금 혹시 제가 지금 바닥에 놔두고 하는 건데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3200일 때는 색깔이 약간 푸르스름한 빛이 나죠? 왜? 바닥이 파란색이거든요. 자, 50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까만색이 나오죠. 예, 50일 때는 진하게, 어둡게, 그리고 높이면 높일수록 환해진다. 일단 그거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게 뭐냐? 그 옆에 있는 거는, 예, 이건 셔터 스피드인데 원래는 S로 나와야 되는데 A로 나온 거는 아파처라고 해갖고 조리개가 고정으로 되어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 있는 써 있는 숫자, 여기는 지금 10분의 1이라고 써 있네요. 예, 10분의 1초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어떤 의미냐면 셔터가 눌렸을 때 열렸다 닫히는 시간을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요 셔터가 얼마나 빨리 열리고 닫히느냐에 따라서 빨리 움직이는 걸 잡아내냐 못 잡아내냐 이런 게 결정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세세한 부분들은 다음에 다시 배우시면 되고, 여기서 지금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셔터 스피드가 느려지면, 자 보세요. 30초까지 있습니다. 30초까지 느려지면 밝아진다. 12,000분의 1초까지 올라가면 어두워진다. 요거는 살짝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12,000분의 1초예요. 자, 점점 밝아지는 게 보이시나요? 12,000분의 1초에서 자, 밝아진다, 어두워진다, 밝아진다, 어두워진다. 자, 대충 느낌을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일단 다시 자동으로 놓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 옆에 이제 요거는 노출인데, 이 노출 값은 지금 여기 보면 마이너스 2에서 0에서 마이너스 2 플러스 2까지 노출 값을 어둡게 했다가 밝게 했다가, 당연히 마이너스가 어두운 거고 플러스가 밝은 거겠죠. 어둡게 했다 밝게 했다 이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거를 많이 사용하지 않게 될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ISO하고 셔터 스피드를 바꿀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걸 알면 이거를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요거는 굳이 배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AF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AF는 자 보시면 사람이 이렇게 있죠. AF는 이게 초점이거든요. 아, 여기 저기 조훈현 선생님인데 제가 예전에 바둑 저기 할 때 아무튼 뭐 이런 거 챙기고, AF를 여기서 맞추게 되면 요렇게 AF를 MF로 놓고 자동으로 놨을 때는 지가 알아서 이렇게 멀어지든 말든 이렇게 자동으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런데 얘를 AF를 딱 눌러서 MF로 딱 놓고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MF로 바뀌거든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흐려졌죠. 뿌옇게. 초점이 어디에 맞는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초록색으로 살짝 라인들이 생기는 거 보이시나요? 요게 초점이 맞는 겁니다. 요 초록색 라인이 초점을 맞추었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멀어져도 뿌옇게 되고 가까워져도 뿌옇게 되고, 대신에 가까워졌을 때는 제가 손을 대보면 손이 가까이 오면 손은 잘 나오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 손은 잘 나오고 뒤에는 뿌옇게 나오죠. 이걸 뭐라고 하죠? 아웃 포커싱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요 아웃 포커싱이랑 이런 것들은 나중에 배우실 테고요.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MF, AF 얘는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예, 요거까지 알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여기 바로 옆에 WB라고 돼 있죠. 이게 화이트 밸런스라고 하는 겁니다. 화이트 밸런스라고 하는 거는 색깔을 어떤 조명일 때 색깔을 어떻게 변화시키느냐, 뭐 아마 대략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화이트 밸런스를 숫자를 낮은 쪽으로 움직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높은 쪽으로 움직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걸 아시면 돼요. 자, 지금 자동으로 돼 있죠? 자, 화이트 밸런스가 지금 4700 뭐 이렇게 맞고 있는데요. 내려보겠습니다. 자, 2300 갔더니 어떻게 됐나요? 아, 세상이 온통 파랗게 변했습니다. 자, 온도가 낮아졌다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온도란 화이트 밸런스, 색깔의 온도, 색깔의 값이 낮아졌다는 얘기인데, 낮아지면 파란색으로 변한다. 자, 높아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붉은색 빛깔이 나죠. 예, 높아지니까 붉은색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이트 밸런스는 내려가면 파란색, 올라가면 붉은색. 요것만 일단 외워두세요. 요것만 알아두시면 화이트 밸런스 나중에 뭐 변경하거나 하는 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리고 어떤 내용인지도 또 따로 공부를 하시게 될 테니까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 요까지만 일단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 기본이라고 돼 있죠. 자, 기본을 누르시면 뭐 대비, 뭐 이렇게 하이라이트, 뭐 섀도우, 채도, 뭐 틴트, 뭐 이런 식으로 색 온도 이런 게 나와 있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이 바를 움직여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굳이 이거는 손을 안 대셔도 괜찮아요. 만약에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색감이 있으면 바꾸셔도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굳이 안 바꾸셔도 상관이 없다.
자, 그럼 일단 갤럭시는 여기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아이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아이폰 프로모드를 아시려면 아이폰에서 최근 기종 외에 예전 기종들은 프로모드 사용을 할 수 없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아마 갤럭시도 노트 9 이전 버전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갤럭시에서도 만약에 프로모드 옛날 거로 사용을 해보시고 싶으시면 앱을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자, 일단은 앱스토어에 들어가셔갖고요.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라이트룸이라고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라이트룸 만약에 못 쓰시겠으면 한글로 라이트룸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영어로 할 거면 LIGHTROOM 라이트룸 인데 발음은 좋지 않습니다. 뭐 제가 영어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라이트룸을 찾아보시면 이런 게 나오는데, 자, 요거 다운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다운을 받으셨다 하면은 당연히 열어줘야겠죠. 열고 뭐 라이트룸 안에 들어가면 이것저것 가입하기 아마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뭐 가입하고 뭐하고 하시면 되는데 유료 버전은 사용하지 마세요. 유료로 안 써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유료는 사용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설정을 마치시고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면, 자, 오른쪽 아래 보면 사진기 모양이 있죠. 예, 그 사진기 모양으로 한번 눌러보세요. 사진기 모양을 한번 눌러보시면 뭐라고 나올까요? 예, 사진기 모양을 누르면 자동, 전문가, HDR 이라고 나오죠. 전문가를 눌러보세요. 전문가를 누르시면, 자, 일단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전문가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건데, 이 화면이 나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전문가 모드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문가가 프로 모드를 얘기하는 거죠. 의미하는 거죠. 자, EXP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EXP는 뭐냐? 아까 갤럭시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노출값이라고 그래갖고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3까지, 갤럭시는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2까지였는데 지금 얘는 조금 더 크게 나오죠. 네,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3까지. 네, 노출도를 조절을 하는 거예요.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요것만 가지고 노출을 조절을 할 수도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이걸 사용한다 안 한다? 예, 사용을 안 할 겁니다. 왜냐? 굳이 사용할 이유가 없거든요. 뭐 우리는 다른 것들을 다 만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다 전문가가 될 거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사용을 해야 될 때도 있지만 그건 나중에 배우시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EXP pass.
ESP는 패스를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SEC라고 돼 있어요. SEC는 뭐냐면 셔터 스피드를 의미하거든요. 셔터의 속도를 의미해요. SEC가 뭐 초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의 속도는 얼마큼, 셔터의 속도를 얼마큼 하겠느냐. 갤럭시에서는 12,000분의 1초에서부터 30초까지 있었는데 얘는 조금 앞뒤로 작죠. 예, 만분의 1초에서 4분의 1초까지 있습니다. 뭐 만분의 1초만 돼도 어쨌든 빠른 셔터 스피드는 충분히 소화가 되는 거고, 4분의 1초의 경우에는 장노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짧은 장노출까지는 가능한 정도니까, 예, 요 정도로 일단 사용을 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ISO가 있죠. 예, ISO가 얘는 25부터 1600까지 있네요. 아까 제 갤럭시에서는 어떻게 됐었죠? 50에서부터 3200까지 있었죠. 밑으로는 하나 작고 위로는 하나 크고, 실제로 넓이는 똑같네요. 그죠? 실제로 그래서 앞뒤로 하나씩 많고 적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움직이는 그 구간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제 감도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감도에 대해서 배우고 나서 알면 되는 거니까 지금은 당장 그것까지는 아실 필요가 없고, 어쨌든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다. ISO라는 게 있다 라는 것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를 보도록 할게요. WB라고 돼 있죠. 자, 지금 AWB라고 돼 있는데 AWB는 auto white balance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화이트 밸런스를 지가 알아서 잡아주는 건데, 요거는 갤럭시는 수치로 다 표현이 돼 있는데 얘는 수치로 표현이 안 돼 있죠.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맨 왼쪽에 auto white balance 바로 옆에 보면은 전구 모양이겠네요. 저게 전구 모양인데 저 전구 모양이 아마 2000에서 2300 사이 아마 그 정도쯤 될 거예요. 2300 정도? 아까 갤럭시에서 수치로 따졌을 때 대략 2300K쯤이 나올 거고, 저 위에 보면은 전구 바로 옆에 형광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햇빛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구름 낀 게 보이죠? 햇빛보다 구름 낀 게 화이트 밸런스의 색깔의 온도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구름 낀 게 아마 7000대가 나올 거예요. 7800이었나 얼마였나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갤럭시보다는 조금 한정적이긴 하지만 맨 끝에 스포이드가 있는데 제가 요거는 저도 사용을 안 해봐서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저 스포이드는 아마 그 색깔을, 기본 색깔을 지정을 해놓고 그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저거는 나중에 배우게 될 아주 고급 기술 중에 하나니까 저거는 일단 패스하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백열등부터 구름까지 있는데 백열등이 제일 낮은 숫자, 낮은 숫자로 가면 어떻게 된다? 파란색으로 나온다. 저기 그리고 구름은 높은 숫자. 높은 숫자로 가면 어떻게 된다? 붉은색으로 나온다. 예, 여기서는 일단 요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아이폰도 프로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렸네요. 되게 간단하죠? 별거 없죠? 이렇게 별게 없습니다. 갤럭시 프로모드, 아이폰 프로모드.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배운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자, ISO는 낮으면 낮을수록 어떻게 된다? 어둡다. 숫자가 높아질수록 밝다. 그리고 셔터 스피드는 분수가 낮을수록이죠. 12,000분의 1초, 10,000분의 1초. 낮을수록 어둡다. 숫자가 클수록 분수가 작아지는 거겠죠. 4분의 1초, 그리고 1, 2, 3, 4, 5, 30초까지 숫자가 커지죠. 예, 숫자가 클수록 환하다. 그리고 MF 초점 맞추는 거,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 왔다 갔다 맞추는 것. 예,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기본 프로모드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을 거고요. 나머지 얘네들 기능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배우는 거는 각각의 시간에 별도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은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 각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보시고 언제든 문의를 주시면, 질문을 주시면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프로모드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봤고요. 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